윤주영입니다. 오늘은 제가 쓴 시조 낭송해드리려고 그래요. 어, 작년 봄에 처음 쓴 시조거든요. <laughs> 낭송해드려 볼게요. 님품 안으로 글꽃 윤주영. 화려한 치장 마친 복사꽃 넓은 품에 물오른 새색시인 노란 보름달이 꽃미남 새신랑 찾아 님 품 안에 안기네. 어떠신가요? <laughs> 여러분들도 오늘은 어, 시집 한 권 사셔서 가방에 넣어, 넣으시고 시간 날 때마다 시집은 짧잖아요. 짜, 시조집은 더 짧고요. <laughs> 시간 날 때 한 번이라도 시 한 편 읽어보시고 아니면 짧게라도 한번 써보시는 거 어떨까요? 오늘 제 동영상은 유용하셨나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하트 뿅뿅뿅 뿅뾰로 뿅뿅뿅뿅 사랑합니다.